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있어요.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예, 대장님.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가자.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대기 중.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가자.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갑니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예.
목표 위치는
예. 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예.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예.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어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지금은 지금할 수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끝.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수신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 있어요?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예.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기꺼이.
수신 완료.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예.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대기 중. 공격 대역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관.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통신 개시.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어우야, 바탕뼈! 어우야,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예, 대장님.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예, 대장님.
뭐랄까요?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무선
입가이.
대장님.
교신기 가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입가이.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뭐랄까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확인 완료.
기꺼이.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부속.